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는 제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은 한 번의 사고에서 시작됩니다. 저는 올해 일흔셋이 된 김태호라고 합니다. 작년 가을 아침 산책을 나가다가 계단에서 발을 헛디뎠습니다. 그 순간 온몸이 공중에 붕 뜨는 느낌이 들었고 다음엔 등과 허리에 찌릿한 통증이 몰려왔습니다. 병원 응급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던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가장 중요하게 여겨왔던 것들이 사실은 제 인생을 지켜주지 못한다는 사실을요. 평생 자식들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아껴서 모은 돈도 자식들 필요할 때마다 기꺼이 내어줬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내가 힘들 때 돌봐줄 거라고 믿었으니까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병원 복도에서 자녀들이 나눈 대화를 들었을 때 가슴 한편이 서늘하게 식어내렸습니다. 아버지를 요양원에 모시는 게 어떨까요? 우리도 사정이 있잖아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자식들이 냉정해서가 아닙니다. 제가 준비를 하지 않았던 겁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그 사고 이후 제가 어떻게 인생의 주도권을 다시 찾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식에게 의지하지 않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방법, 진짜 노후를 지키는 세 가지 핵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 들면 결국 자식한테 기대야 하는 거 아닌가? 내가 다 주면 나중에 돌봐주겠지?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틀렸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차트를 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김 선생님, 허리골절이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재활치료가 필요하고 당분간은 혼자 생활하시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병실 복도에 아들 민수와 딸 수정이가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 눈만 마주칠 뿐 말을 꺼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근처 요양원에 잠깐만 계시는 게 어떨까요? 거기가 전문적으로 관리해 주시니까요. 민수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아버지, 정말 죄송해요. 요즘 회사 일이 너무 바쁘고 애들 학원도 돌봐야 해서요. 수정이의 목소리에는 미안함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제 아내가 떠올랐습니다. 아내는 팔 년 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갑작스러운 뇌출혈이었습니다. 구급차에 실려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의식이 없었습니다. 아내가 떠난 후 집은 텅 비었습니다. 혼자 먹는 식사가 두렵고 말을 걸 사람이 없는 저녁이 무서웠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모든 관심을 자식들에게 쏟기 시작했습니다.
민수가 집을 마련할 때 계약금으로 팔백만 원을 보냈습니다. 수정이가 아이 학원비가 필요하다고 하면 망설임 없이 송금했습니다. 손주가 피아노를 배우고 싶다고 하면 등록비를 냈고 태권도를 시작하면 도복을 사줬습니다. 그게 당연한 줄 알았습니다. 부모는 자식을 위해 희생하는 거라고 배웠으니까요. 하지만 통장 잔고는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한때 오천만 원이 넘었던 예금이 어느새 백만 원도 남지 않게 됐습니다. 은행 창구 직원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김 선생님, 현재 잔액이 구십오만 원입니다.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만약 지금 큰 병이 생기면 어떻게 하지? 이 돈으로 한 달도 버티기 어렵습니다. 병원비 청구서를 받았을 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스스로를 지킬 능력을 잃어버렸다는 걸요. 자식들은 요양원 팸플릿을 가져와서 보여줬습니다. 아버지, 여기 좋은 시설이에요. 월 백오십만 원이면 식사랑 간호까지 다 포함이에요. 제 연금은 월 백칠십만 원입니다. 요양원에 들어가면 제 수입 전부를 거기에 쓰게 됩니다. 그러면 제 선택권은 완전히 사라지는 겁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게 내가 원하던 노후인가? 자식들 눈치 보고 내 의사는 묻지도 않고 그저 짐이 되는 존재. 아닙니다. 이건 제가 원하는 삶이 아닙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결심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서 제 인생을 다시 정리하겠다고요. 자식들은 놀라워했습니다. 아버지, 혼자 계시면 위험해요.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괜찮다. 내가 알아서 할게. 택시를 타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창밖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제부터는 내 인생의 주인은 나 자신이야. 그때부터 제 삶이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집에 돌아온 다음 날 저는 오래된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박영철 선생님입니다. 그는 법원에서 오랫동안 일하셨고 퇴직 후에는 법률 상담을 해주고 계십니다. 여보세요, 영철이 형. 태호야, 어떻게 지내? 병원 갔다 왔다며? 저는 병원에서 있었던 일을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영철 선생님은 한숨을 쉬며 말씀하셨습니다. 태호야, 나도 비슷한 경험 있어. 딸한테 아파트를 넘겨줬더니 오히려 내가 눈치를 보게 되더라고. 그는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노년에 가장 중요한 게 세 가지야. 돈, 건강, 그리고 집. 이 세 가지를 지켜야 당당하게 살 수 있어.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그런데 돈은 거의 다 써버렸어요. 그럼 지금부터 다시 모아야지. 당장 은행 가서 통장 정리하고 자녀들 명의로 된 거 다 해지해. 그리고 유언장도 작성하는 게 좋아. 저는 그 조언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은행에 갔습니다. 제가 받는 연금 통장에는 아들 민수가 자동 이체 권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직원에게 말했습니다. 모든 제삼자 접근 권한을 해지해 주세요. 앞으로는 제 서명과 본인 확인 없이는 어떤 출금도 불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자녀들과 연결된 자동 이체도 전부 해지했습니다. 신용카드도 해지하고 새로 체크카드를 만들었습니다. 사용 한도도 낮게 설정했습니다. 생활비 계좌에는 소액만 남겨두고 대부분은 정기예금으로 옮겼습니다. 온라인 송금은 불가능하게 하고 창구에서만 처리되도록 했습니다. 누군가를 의심해서가 아닙니다. 감정에 흔들리는 제 자신으로부터 저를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가계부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관리비, 전기세, 식비, 약가, 모든 지출을 꼼꼼히 기록했습니다. 매달 지출 목표는 백만 원 이내. 남은 돈은 비상금 계좌에 따로 모았습니다. 저는 제 자신에게 세 가지 원칙을 정했습니다. 첫째, 필요하지 않으면 주지 않는다. 둘째, 빌려주지 않는다. 셋째, 보증 서지 않는다. 저축은 단순히 숫자가 아닙니다. 노년의 자유를 지키는 방패막입니다. 돈이 있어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병원에 갈지 말지, 어디서 살지, 무엇을 먹을지 모든 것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돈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혼자 살면서 가장 걱정되는 건 갑자기 아플 때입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 단계로 넘어갔습니다. 전문적인 도움을 받기로 한 겁니다. 저는 동네 노인복지관에 연락했습니다. 요양 서비스 신청을 한 겁니다. 담당자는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주 이 회 청소 서비스, 목욕 도움, 병원 동행까지 가능합니다. 월 칠십만 원 정도예요. 공공 서비스는 합리적이었지만 대기 인원이 많았습니다. 그때 이웃 할머니가 한 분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중년 여성인 이미숙 씨였습니다. 미숙 씨는 예전에 세 분의 어르신을 돌본 경험이 있었고 동네에서 평판이 좋았습니다. 우리는 집에서 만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저는 제 상황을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매일 아침 식사 준비와 간단한 청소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오후에는 함께 산책도 나가고 필요하면 병원도 함께 가주셨으면 해요. 근무는 주 오 일, 월급은 백이십만 원으로 정했습니다. 계약서도 정식으로 작성했습니다.
미숙 씨는 간호사는 아니지만 저에게는 단순한 도우미가 아니었습니다. 함께 살아가는 동반자였습니다. 그녀가 처음 제게 했던 말을 잊을 수 없습니다. 김 선생님은 환자가 아니세요. 아직 할 수 있는 일이 많은 분이에요. 그 말이 제 마음을 깨웠습니다. 맞아요. 저는 아직 살아있고 제 존엄을 지키며 살고 싶습니다. 미숙 씨가 오기 시작하면서 제 생활이 안정됐습니다. 매일 아침 여섯 시 사십 분이면 그녀가 집에 옵니다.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혈압을 재고 청소를 합니다. 점심은 함께 먹습니다. 영양가 있는 음식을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오후에는 동네 공원을 산책하거나 복지관에서 하는 가벼운 운동 수업에 참여합니다. 처음엔 매일 누군가가 집에 오는 게 불편할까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미숙 씨는 자식들처럼 이것저것 지시하지 않습니다. 그저 조용히 옆에 있어주는 사람입니다. 건강도 좋아졌습니다. 약을 제때 챙겨 먹고 규칙적으로 운동하니까 몸 상태가 나아졌습니다. 병원 정기검진 때 의사 선생님이 놀라며 말씀하셨습니다. 김 선생님, 수치가 많이 좋아졌네요. 건강관리를 잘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저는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삶의 의지라기보다는 저는 단지 목적이 있는 삶을 되찾았을 뿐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단계가 남았습니다. 법적으로 제 자산을 지키는 일이었습니다. 이 집은 제 아내와 제가 평생을 함께하며 일궈낸 소중한 자산입니다. 저는 요양시설에 보내진 후 이 집까지 내어주고 나중엔 제자리에서조차 이방인처럼 취급받는 그런 인생은 절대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 영철 선생님이 제 집으로 와서 공식적인 유언장 작성을 도와주었습니다. 우리는 세 가지 분명한 조건을 설정했습니다. 첫째, 이 집은 제가 살아있는 동안 절대 매매하거나 증여하지 않는다. 둘째, 제 연금과 예금은 제 생활비와 의료비로만 사용한다. 셋째, 제가 의식이 없거나 판단이 어려울 때를 대비해 신뢰할 수 있는 제삼자를 지정한다. 각각의 항목에 서명과 날인을 했으며 영상 기록도 남겼습니다. 그 후 모든 서류를 법무사무소에 맡기고 정식 공증 절차를 거쳐 등기소에 등록 요청을 마쳤습니다. 모든 절차가 끝난 후 저는 베란다에 앉아 따뜻한 차를 한 잔 손에 들었습니다. 아침 햇살이 창틀 사이로 스며들고 있었고 조용히 골목을 걷는 사람들의 발걸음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느끼는 감정이었습니다. 명확함, 그리고 따뜻하고 평온한 기분. 지난 팔 년 동안 저는 희생을 통해 가족의 평화를 지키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제가 정말 지켜야 했던 것은 타인의 행복이 아니라 제 자신에 대한 신뢰와 삶의 의미였다는 것을 저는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 신뢰는 자식들이 주는 것이 아니라 제가 스스로 결정하고 행동으로 쌓아 올려 되찾은 것이었습니다. 오늘부터 저는 저만의 방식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생활이 안정되기 시작한 첫 주 동안 오히려 저는 예전보다 더 바빠졌습니다. 매일 아침 여섯 시 사십 분이면 미숙 씨가 저희 집으로 찾아옵니다. 아침 식사 준비, 혈압 측정, 청소까지 그녀의 동작은 빠르고 정돈되어 있으며 말수가 적지만 저의 기분을 세심하게 살펴줍니다. 점심에는 그녀가 만든 간단하지만 영양 가득한 식사를 함께합니다. 저는 맛있게 먹을 수 있었고 기분도 안정되어 자연스럽게 낮잠도 잘 수 있었습니다. 오후에는 동네 공원에서 산책을 하거나 복지관에서 열리는 가벼운 스트레칭 수업에 함께 참여하기도 합니다. 처음엔 매일 누군가가 집에 있다는 것이 불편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전혀 반대였습니다. 미숙 씨는 자식들처럼 좀 더 드세요. 일찍 주무세요. 같은 지시를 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마치 나이 든 친구처럼 조용히 곁에 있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제 건강도 조금씩 나아지고 있습니다. 약은 제때 챙겨 먹고 있고 운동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정기검진 때 의사 선생님이 놀라며 말했습니다. 김 선생님, 수치가 갑자기 좋아졌네요. 삶에 대한 의지가 굉장히 강하신 것 같아요. 저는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삶의 의지라기보다는 저는 단지 목적과 계획이 있는 삶을 다시 되찾았을 뿐입니다. 어느 토요일 아침 아들 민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버지, 이번 주말 시간 괜찮으세요? 가족들 다 같이 찾아뵙고 싶어서요. 그의 목소리는 어딘가 조심스러웠고 제가 혹시 거절할까 걱정하는 듯 했습니다. 저는 부드럽게 대답했습니다. 물론이지. 꼭 오렴. 그날 민수는 아내와 두 아이를 데리고 집에 왔습니다. 현관문을 열자마자 손주가 달려와 저를 꼭 껴안으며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며칠만 여기서 같이 지내도 돼요? 제 마음은 따뜻해졌지만 겉으로는 말없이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미소 지었습니다. 점심 식사 중 민수가 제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수정이랑 얘기해 봤는데요. 앞으로는 한 달에 한 번씩 번갈아가며 아버지께 며칠씩 와서 지내기로 했어요. 평소에는 미숙 씨께 부탁드리고 돌봄 비용도 함께 나눠서 부담하려고요. 저는 나무를 젓가락으로 짚던 손을 멈추고 고개를 들어 민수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약간 긴장한 표정으로 제 반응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젓가락을 내려놓고 말했습니다. 그럴 필요 없다. 미숙 씨가 아주 잘해주고 계시고 지금 내 생활은 아주 편안하단다. 너희는 너희 삶을 살아야지. 아버지 일로 걱정하지 마라. 며느리는 고개를 숙이고 조용히 안경을 닦고 있었고 그녀가 천천히 숨을 들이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민수는 아무 말 없이 평소보다 천천히 젓가락을 움직였습니다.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약간의 쓸쓸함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하지만 동시에 지금의 이 상황이야말로 제가 원했던 결과라는 것도. 저는 누군가에게 돌봄을 받고 싶은 것이 아니라 그저 존중받고 싶었던 것입니다. 나이 든다는 것은 가치를 잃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존재 방식이 변할 뿐입니다. 예전에 저는 가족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보답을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마음 한편에서는 인정받지 못한다는 외로움을 느끼곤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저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습니다. 그래서인지 아이들의 눈에 저는 점점 존재감 있는 사람으로 다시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진짜 효도란 부모가 쓰러졌을 때 손을 내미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아직 자립하고 있을 때 그 노력과 존재를 제대로 바라봐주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 후 몇 주 동안 아이들은 예전보다 훨씬 자주 전화를 걸어오곤 했습니다. 수정이는 아빠, 이번에 건강보조식품 하나 보냈어요. 영양제도 같이 넣었으니까 꼭 챙겨 드세요. 라며 택배를 보내왔고, 민수는 아버지, 정기검진 일정 관리 제가 도와드릴게요. 라고 말하며 병원 예약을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평소 대화를 자주 나누지 않았던 사위까지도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아버님, 혹시 낚시 좋아하세요? 저희 동호회에서 강으로 가는데 같이 가실래요? 저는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그것은 자랑스러움이 아닌 마음속에서 차분하게 번지는 고요한 안도감이었습니다. 저는 특별한 일을 한 것이 없습니다. 단지 제 삶의 키를 다시 제 손으로 잡았을 뿐입니다. 그리고 노후에 저 자신을 존중하고 배려한 것. 그것만으로도 작은 변화가 아이들의 시선을 천천히 바꾸어 놓은 것입니다. 어느 날 설거지를 도와주던 미숙 씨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김 선생님, 자녀분들 사실 정말 많이 신경 쓰고 계세요. 다만 지금까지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몰랐던 것뿐이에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이상 어떤 말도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배려란 표현할 수 있는 여백이 필요한 법이니까요. 이제야 저는 진정한 강함이란 무엇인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고집을 피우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이들이 의무가 아닌 진심으로 다가올 수 있도록 내 쪽에서 여유와 안정을 마련해주는 것이라는 걸 말이죠. 삶에는 직접 경험하지 않으면 절대 배울 수 없는 교훈이 있습니다. 지난 일 년간 저는 자주 베란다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제 손으로 가꾼 화분 옆, 제 아내가 생전에 즐겨 앉던 등나무 의자가 여전히 제 옆에 놓여 있습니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 내가 넘어지지 않았다면 모든 게 예전처럼 계속됐을까? 내가 여전히 모든 걸 바치면 아이들도 자연스럽게 나를 돌봐줄 거라 믿고 있었겠지. 하지만 현실은 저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사랑은 돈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고 끝없는 희생이 반드시 보답받는 것도 아니라는 것. 노후란 결국 삶의 중심축을 타인이 아닌 자신에게 되돌리는 시간입니다. 그동안의 시간을 되돌아보며 저는 마침내 깨달았습니다. 노후의 마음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요소는 바로 이것입니다. 첫째, 돈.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선택할 권리를 지키기 위한 것. 예전에 저는 필요한 만큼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며 너무 쉽게 돈을 내어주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충분하다는 것은 오늘 다 쓰는 것이 아니라 내일을 위해 남겨두는 것이라는 거죠. 둘째, 건강. 오래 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나답게 살기 위한 조건입니다. 저는 식습관을 고치고 정기검진을 성실히 받으며 매일 가벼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더 오래 살기 위함이 아니라 오늘 내가 무엇을 하고 어디에 가고 누구를 만날지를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셋째, 집. 통장 잔고보다 중요한 것. 노후의 자유는 통장에 있는 숫자가 아니라 두 발로 서서 걸어갈 수 있는 힘과 익숙한 공간에서 옵니다. 저는 의료 전문가는 아닙니다. 하지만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하루 삼천 보 걷기, 자기 전 물 마시는 습관 들이기, 소변 참지 않기, 약은 제때 복용하기. 이 작고 단순한 습관들이 내가 스스로 결정하며 살아가는 날들을 지탱해주고 있습니다. 요즘 저의 일상은 이렇습니다. 아침마다 저는 조용한 집에서 창문을 열고 햇살을 맞이합니다. 주방에서는 미숙 씨가 끓이는 미역국, 흰밥, 군고등어 냄새가 퍼집니다. 거실에는 제가 가꾼 난초 화분과 재스민 향이 가득하고 밖에서는 지나가는 이웃의 좋은 아침입니다 라는 따뜻한 인사가 들려옵니다. 이제 저는 자식들이 매일같이 찾아오길 바라지도 않고 과거의 차가운 반응에 상처받지도 않습니다. 지금의 우리는 자연스럽고 억지스럽지 않으며 그저 편안하고 길게 이어지는 관계 속에 살고 있습니다.
어느 날 손녀가 방학을 맞아 집에 머물렀습니다. 우리는 함께 근처 공원에 가서 배드민턴을 치고 연못 주변을 산책하고 작은 카페에서 호두 과자와 유자차를 나누어 마셨습니다. 그때 손녀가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혼자 계시면 안 외로우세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전혀 안 외롭단다. 책도 읽고 운동도 하고 친구들이랑 바둑도 두고 바빠서 외로울 틈이 없지. 아직 손녀는 그 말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압니다. 그 말은 제가 오랜 길을 걸어오며 마침내 얻어낸 삶의 진심이라는 거죠. 저는 자식들을 위해 희생했던 삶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감사한 건 그 과정 속에서 다시 나 자신을 되찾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엔 그 무엇보다 소중한 존엄이 있었습니다. 우리 세대에게 있어서 명예나 존엄이란 건 큰 소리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끝까지 지켜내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혼자 살아갈 수 있는 내면의 강함, 생활비를 스스로 관리하고 돈을 직접 관리하며 삶의 마지막을 자신의 손으로 결정하는 용기로 드러납니다. 많은 친구들이 제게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 젊은 세대는 정말 많은 부담을 안고 살아. 부모에게 무리한 게 아니라 시대가 바뀐 거야. 저는 그 말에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래서 바로 지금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부모인 우리도 변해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언제까지나 부모가 자식을 돌보고 자식이 늙은 부모를 책임진다는 식의 고정관념에 묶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서로에게 적당한 거리감과 여백을 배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끔 아이들이 제게 물어봅니다. 아버지, 필요한 거 있으세요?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지금의 아버지에겐 부족한 것이 아무것도 없단다. 왜냐하면 저는 이미 제 몫의 삶을 손에 넣었기 때문입니다. 하루 세끼를 맛있게 먹고 자유롭게 걸어 다닐 수 있으며 푹 잘 수 있는 건강. 작지만 정든 공간에서 언제든지 전화할 수 있는 나이든 친구들이 있다는 것. 그것이야말로 노년기의 가장 확실한 자산입니다. 혹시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당신도 저와 비슷한 나이에 접어들었고 한때 저처럼 마음이 흔들렸던 적이 있다면 자식들에게 계속 주어야 할까? 모든 걸 희생해야 할까? 기대해도 되는 걸까? 저는 당신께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노후의 행복은 자식이 마련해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미리 준비해 두는 것입니다. 돈을 지킨다는 것은 안심을 갖는 것. 건강을 지킨다는 것은 자유를 갖는 것. 집을 지킨다는 것은 자신감을 갖는 것. 이 세 가지는 인생의 후반전을 자부심과 자립심을 가지고 살아가기 위한 최강의 무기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당신의 자녀와 손주들에게 최고의 본보기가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언젠가 그들도 알게 될 테니까요. 존엄을 지키며 자신의 삶을 선택하고 살아가는 부모는 절대 짐이 아니며 마음속에서 가장 든든한 존재라는 것을. 지금 저는 다시 베란다에 앉아 있습니다. 하늘이 서서히 밝아오고 있고 마음은 그저 고요하고 평온합니다. 이제까지의 인생에서 저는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결정을 내려왔습니다. 그 중엔 옳았던 것도 틀렸던 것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마지막 결정만큼은 분명히 말할 수 있습니다. 이건 내 인생을 내 손으로 다시 정돈하는 일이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제가 전하고 싶은 건 단 하나입니다. 자식을 의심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이 말만 꼭 기억해 주세요. 당신이 돈을 지키고 건강을 관리하고 집을 지킨다면 이제는 누구에게도 의존할 필요 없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스스로 삶을 정비한다는 것은 누군가에게 기대기 위해서가 아니라 노년에 손해보지 않기 위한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방식으로 살아가는 시작입니다. 당당하게, 자립적으로, 그리고 존엄하게. 여러분 모두 그런 노년을 맞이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